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변리사 스쿨에서 특허법 강의를 맡게 된 정진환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드릴 말씀은 특허법 공부 방법에 관한 것인데요. 혹시 이 내용을 알고 계신 분들이라면 어, 이번 기회에 어, 다시 자기 공부 방법을 리마인드 하셔가지고 어, 좀 더 발전했으면 좋겠고, 몰랐거나 처음에는 알고 있었지만 공부 기간이 길어지면서 이제 잊어버린 분들은 이 시간에 꼭 명심하셔서 자기 것으로 만들기 바랍니다. 네, 변리사 시험에 합격을 하려면 실력이 있어야 돼요. 실력이 있으면 시험에 합격합니다. 다만 여기서의 실력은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법적인 실력과 답안 작성 실력으로 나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걸 다르게 표현하면 아무리 법적인 실력이 뛰어나더라도 답안 작성이 미흡하면 시험에 합격하기 어렵게 된다는 말인데요. 지금 이 강의를 듣고 계신 분들 중에 분명히 합격생들보다는 더 뛰어난 실력을 가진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근데 그 실력은 법적인 실력은 포함될 수 있지만 답안 작성까지 포함된다고 말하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따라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드릴 말씀은 답안 작성에 관련된 공부 방법입니다. 먼저 민사소송법 기출문제부터 보겠습니다. 올해 일 다시 이 번 문제, 소송 참가하는 형태에 대해서 묻고 있는데요. 이 문제에 기초한 판례는 참가인의 공동소송 참가 신청은 적법한 것으로 보아야 한다고 판시하고 있습니다. 즉, 판례 요지와 문제에서 묻는 바와 일치하게 출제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이 다시 일 번 문제를 보시면 항소취하에 대한 효력을 설명하시오라고 하고 있고, 이 말은 항소취하가 유효하냐 무효이냐를 묻는 거고, 이와 관련된 판례를 보시면 항소취하는 그대로 유효하다고 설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법원은 어떻게 판단을 해야 되는가? 소송 종료 선언을 해야 된다고 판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삼 다시 일 번 문제를 보시면 후소 제기의 적법성에 관해 설명하라고 하고 있고, 판례는 시효 중단을 위한 소는 소의 이익이 있다고 하여 적법하다고 판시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사 다시 일 번 문제를 보시면 위 병합 형태에 관해 설명하라고 하고 있고, 판결 요지는 단순 병합에 속하는 것으로 허용된다고 판시하고 있습니다. 즉, 민소법은 문제 의도와 판례 요지가 일치되게 출제되고 있다는 건데요. 따라서 여러분들이 이 판례가 출제된다면 나는 이렇게 목차를 세우고 이런 이런 내용을 쓰고 마무리 지어겠다고 틀을 짜고 공부를 할 텐데, 문제 의도를, 문제 의도를 아무 고려하지 않고 생각 없이 바르더라도 채점자 입장에서는 아, 이 수험생이 문제 의도와 맞게 제대로 풀었구나 하고 점수를 잘 줄 수밖에 없어요.
따라서 민소법은 채점자가 점수를 잘 줄 수도 있겠지만 그 전 단계인 문제 출제에서부터 점수를 잘 받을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다만 특허법 기출문제를 보겠습니다. 이번에 일 다시 사 번 문제를 보시면 특허를 받을 수 있는 권리의 승계에 관련된 조치를 설명하라고 하고 있는데, 판결 요지는 특허 무효 사유에 해당한다. 무권리자의 특허이다. 특허법 제삼십팔 조 일 항에 해당해서 말하는 제삼자에 해당하지 않는다고 판시하고 있습니다. 즉 판결 요지와 문제 의도가 완전하게 일치하지 않게 출제하고 있어요. 그리고 올해 이 번 다시 일 번 문제를 보시면 갑의 이 차 심판 청구에 관한 조치를 설명하라고 하고 있고, 판례는 조치가 아닌 일사부재리의 원칙에 의하여 부적합하다고 할 수 없다. 똑같이 일사부재리 원칙에 위배되지 않는다. 그리고 중복심판의 판단 시점을 설시할 뿐입니다. 그리고 작년 기출문제인데 일 다시 이 번 문제를 보시면 정의 행위가 갑의 특허권 보호 범위에 속하는지 여부를 설명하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판례는 예외적으로 국내에서 특허 발명의 실시 제품이 생산된 것과 같이 보는 것이 어, 특허권 보호에 부합한다고 설시할 뿐입니다. 이 판례 같은 경우는 오십칠 회 당시 많은 분들이 출제될 거라고 예상을 했었고, 실제, 어, 제이에스 수업에서도 다 찍던 판례입니다. 그때 이제 문제에서 보면 정의 실시 행위가 특허권 침해인지 아닌지로 설명하라고 문제에서 나왔었는데요. 그러다 보니 많은 수험생들이 이 판례가 나오면 특허권 침해의 의의 및 요건을 쓰고 실시의 개념, 구성요소 완비 원칙 쓴 다음에 이 판례 검토, 사안 이런 식으로 틀을 짜고 암기한 다음 실제 시험에서 그대로 바릅니다. 하지만 깐깐하게 채-, 채점하시는 분들이라면 보호 범위를 묻고 있는데 침해 의의 및 요건을 쓰게 된다면 어, 엄격하, 엄격하게 말하면, 어, 논점 이탈이 발생하게 되는데요. 이렇게 문제 요지와 판례 요지가 일치하지 않은 상태에서 그대로 쓰게 된다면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합니다. 방금 말씀드렸던 논점 이탈이 발생할 수도 있고요. 논점은 다 맞았지만, 어, 목차의 연결, 논리적 연결이 어색하게 될 수도 있고 심하게는 논점 이탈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문제 이 다시 일 번 문제에서 문제를 읽을 때는 조치를 체크해서 조치를 써야겠다고 생각을 하지만 자기가 준비한 대로 쓰다 보니 일사부재리 원칙의 내용을 쓰고 중복심판 내용을 쓰고 조치를 깜빡하고 결론에다가 일사부재리는 해당하지 않는다, 중복심판 해당하지 않는다 이렇게 쓴 사람이 실제로도 이번에 있었습니다.
어떤 분들은 어, 이런 내용들이 실제 시험에서 어, 센스로 충분히 극복할 수 있는, 있는 부분이 아니냐라고 어, 생각을 할 수 있는데요. 어떤 분들은 어, 수험생들 중에서는 음, 실전에 약한 분들도 계시고 실전에 강했더라도 여러 시험, 여러 번의 시험을 떨어지면서 자신감이 떨어진 상태일 수도 있고 전날에 긴장을 해서 잠을 못 잔 바람에 시험 당일날 컨디션 관리를 못한 경우 어, 센스만을 기대하기에는 어려운 상황이 됩니다. 다만 이 부분은 다행스럽게도 연습을 통해서 극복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일 차 시험을 합격하셨으면 어, 일 차 특허법 문제가 어떻게 나오는지 다 아실 거예요. 조문과 판례를 변형을 시키는데 마지막에 있다를 없다로 바꾸거나 육 개월을 십이 개월로 바꾸는 등 이렇게 말장난을 하면서 바-, 이제 출제가 되는데, 여러분들은 일 차 기출문제를 여러 번 풀면서 어떻게 변형되는지 파악을 하셨을 테고, 그 다음 조문과 판례를 공부하면서 어떻게 변형될 수 있는지 그런 점을 유의한 다음에 공부를 하셨을 거예요. 이 차 시험도 똑같습니다. 이제 기출문제를 보실 때 판례가 어떻게 문제가 되었고 판결 요지가 그대로 문제 의도와 일치하게 나왔는지 아니면 다르게 나왔다면 어떻게 변형해서 나왔는지 그 부분에 유의하면서 기출문제를 푸시면 앞으로 이천이십이 년도 최신 판례를 공부하실 때도 그 부분에 맞게 공부를 하시면 되고, 그리고 기득 이상인 분들의 경우에는 자기가 만들어 놓은 틀을 너무 고정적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어떤 상황에서도 유연적으로 대처할 수 있게 마음을 준비한 상태에서 공부하셨으면 아마 좋은, 어, 점, 좋은 결과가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실전 지에스 문제를 풀 때도 문제에 주어진 대로만 푸는 것보다는 판결 요지를 한번 보시고 그 판결 요지를 어떻게 변형시켰는지 한번 검토를 하신 다음 답안 작성을 하고 그거를 강사님들께 피드백을 받는다면 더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저는, 어, 한번 하나의 예시를 들고 마치려고 하는데요. 동차 때는 점수가 잘 나왔는데 기득 이상이 되면서 점수가 떨어진 경험을 하시거나 그런 경우를 들어본 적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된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제가 이 관점을 가지고 한번 분석을 해본다면 동차 때는 절대적인 시간이 부족하기 때문에, 어, 목차를 만들 시간도 없었고 일반론도 준비를 못했기 때문에 시험장에서 문제 표현을 그대로 목차화시키고 거기에 맞게 답안을 쓰다 보니 채점자 입장에서는 어, 이, 이 수험생이 어, 문제 의도에 맞게 논리적으로 썼구나라고 해서 점수를 잘 주게 됩니다. 하지만 기득 이상이 되면 어떻게 하면 좀 더 간결하고 명확하게 목차로서 표현할 수 있을까 고민을 많이 하게 되는데, 그렇게 되면 자기가 만든 목차에 고정적으로 되어서 실제 시험에서는 문제 의도와 다르게 작성하게 되고 점수는 생각보다 낮게 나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오늘 말씀드린 내용은 동차 때에는 딱히 문제가 되지 않을 수 있지만 기득 이상이 되면, 어, 흔치 않게 발생하는 그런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어, 혹시나 이제 공부하다가 모르시거나 다른 뭐 공-, 특허법에 대해서 고민이 있으신 분들은 제 메일로 문의를 주시면 되고, 아니면 이월 달에 실전 지에스가 수업 예정되었기 때문에 그때 뵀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